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볼링 뉴스 이재학 프로입니다. 이 전 시간에 남자팀 뉴스라기보다는 제가 읊어드렸는데요. 오늘은 여자팀을 한번 읊조려 볼까 합니다. 네. 여자팀 이적과 보유 현황. 네, 여자팀을 오늘 보니까 협회에서 받은 자료에 보니까 총 13팀, 예, 13팀이 돼 있습니다. 남자는 26개 팀인데 딱 반이네요. 그래서 13팀에 대해서 이적과 보유 현황, 예, 이적한 선수 누가 있고 새롭게 들어온 선수 누가 있고 누가 나갔고, 여자팀이 좀, 남자팀은 그냥 뭐 아는 선수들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했으면 여자팀은 좀 이슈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네, 약간 있습니다. 네, 협회에서 받은 순서대로, 제가 어떤 팀을 좋아해서 먼저 하지 않고 어떤 팀을 싫어해서 나중에 하지 않고 협회에서 받은 순서대로 팀별 보유 현황, 예, 이적 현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팀 BNC입니다. 어제 남자도 팀 BNC가 먼저 했던 것 같은데, 윤정민, 김효민 프로가 나갔습니다. 나가고 정희선, 박윤아, 황은영 프로는 잔류를 했고요. 김미지, 고란빈 프로가 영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5명으로 한 시즌을 하겠습니다. 뭐 아주 좀 열심히 하는 프로들이 모여있는 팀 BNC고, 반면에 이제 좀 오래된 광호죠. 팀 3호테크. 고명숙 프로님이 이제 경기사를 맡으셨어요. 투어에 가시면 이제 고명숙 프로님이 진행하시거나 이렇게 뒤에서 감독관 하시는 거를, 운영하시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고명숙 프로님이 나오셨고, 김민선 프로가 팀스톰으로 옮겼습니다. 그러면서 두 자리가 빈 거를 최슬기 프로하고 정은서 프로를 JS에서 또 영입을 해서 기존에 김은옥, 김승희, 김양희, 박가률 프로가 있던 자리에 이제 최슬기, 정은서 프로 영입해서 총 6명, 예. 사모테크 역시 씁니다. 네. 팀 볼링 에펙션. 예. 볼링 에펙션 하면은 저는 일단 최현희 프로님이 제일 많이 생각나는데, 최현희 프로님, 최영미 프로님, 이미애, 김유희, 고양래 프로님이 그대로 계시고요. 최혜경 프로가 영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팀 비즈볼링 테이프인데요. 비즈볼링 테이프는 작년하고 똑같이 3명으로 갑니다. 좀 연륜이 깊으시고 구력이 있으신 위영옥, 임현옥, 김영숙 프로님 세 분이 계속 작년하고 동일하게 운영이 되겠습니다. 팀 에보나이트는 김보경, 황문정 프로가 아웃이 됐습니다. 황문정 프로가 에보나이트 활동을 상당히 길게 했는데 이번에 제가 사연은 못 물어봤는데 어쨌든 팀에서는 빠졌고요. 유성희, 유현희, 임가혜, 지은솔 프로가 작년하고 동일하게 잔류를 해 있고, 강현진 프로가 영입이 됐습니다. 아주 짱짱한, 네. 에보나이트가 강세예요. 남자든 여자든 많이 좀, 네, 팀트랙입니다. 팀트랙은 김민정 프로가 이제 자리를 비웠고요. 신인섭 프로가 영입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정수빈, 정호정, 김민주 A 프로, 안경미 프로, 이렇게 해서 총 5명으로 운영이 되겠습니다. 팀스톰인데요. 팀스톰은 작년에 이제 김효미, 윤희여, 한유나, 박인영 프로 넷이 꾸렸는데요. 우리나라 최다승 프로 중에 한 명이죠. 최다승 지금 윤희여, 최현숙 프로가 경쟁처럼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가 아주 자세히는 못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좀 살짝 알아본 결과 윤희여 프로가 올해 팀스톰에서 팀으로 활동을 하지 않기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팀스톰 명단에 윤희여 프로가 빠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윤희여 프로는 1년 정도, 뭐 나쁜 일은 아니라고 하고요. 예, 뭐 개인적인 사정으로 1년간 팀스톰에서 빠져서 이제 좀 휴식을 하는 걸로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올해 이제 투어를 나오려면 전회원 교육이라고 이제 연초에 하는 교육을 전 프로들이 다 모여서 봤잖아요. 봤는데 그때 윤희여 프로가 온 걸 봤어요. 본 걸 보니까 상황이 되면 또 이렇게 개인적으로 출전도 하고 하겠죠. 근데 일단은 팀에서는 1년 휴식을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효미, 한유나, 박인영 프로는 그대로 있고요. 사모테크에서 김민선 프로, 그리고 김지현 프로가 신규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팀스톰은 5명이 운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JS 트레이딩인데요. 제가 중계를 2020년에 이제 코로나 시작할 때까지 중계를 하고 지금 이제 3년 만에 복귀를 해서 이제 운영을 하다 보니까 JS 트레이딩이 두 팀이 된 걸 몰랐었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작년에도 두 팀이었고 올해도 두 팀을 운영을 하시네요. 그래서 A팀을 보면요. 팀 JS 트레이딩 A팀은 정은서 프로가 3호테크로 아까 갔다고 말씀을 드렸고, 염혜경, 차하영, 김푸른, 임가현 프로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오명진, 김유미 프로가 신규로 들어와서 총 6명이 JS 트레이딩 6명이 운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JS 트레이딩 B팀은요, 차현정 프로, 박선아 프로, 양은숙 프로가 이제 자리를 비우게 됐고요. 조예슬 프로, 그리고 김혜숙 프로는 잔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정희, 김진숙 프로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정희 프로 또 KPBA 여자 라이센스 1번이죠. 예. JS 트레이딩 B팀에서 활동을 하시게 됐습니다. 다음은 팀 브런스윅입니다. 팀 브런스윅은 작년엔 5명이었는데 올해 정혜연 프로가 이제 자리를 비우면서 팀에서 나가면서 전성화, 김아름, 이미진 13A, 유혜련 프로 4명이 그대로 잔류를 해서 4명으로 운영이 되겠습니다.
팀 로드필드입니다. 다음은 팀 로드필드는 6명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6명 중에 김진숙 프로가 JSB팀으로 이제 아까 이적을 했고요. 말씀드렸었고, 이영미 프로님 상당히 로드필드에 오래 계시네요. 장영숙, 한솔, 유상미, 민정은 프로가 그대로 있고 이선영 프로가 영입이 됐습니다. 팀 로드필드는 6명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팀 PMB 우창, 예. 여기는 그대로입니다. 예. 이 팀이 참 뭐 짱짱하죠. 예. 김현주, 김유민, 박진희, 전기의 최현숙 프로 그대로 5명이 운영을 합니다. 최현숙 프로도 여기서 활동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규 팀인데요. 신규 팀은 MK 글로리아 팀입니다. 그래서 MK 글로리아는 작년에도 팀은 뭐 앞유리 프로가 소속돼 있었지만 단체전은 최소 3명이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단체전으로 활동을 못했는데 올해 단체전 팀으로 안유리 프로는 그대로 활동을 하고요. 거기에 이선미 프로와 배주아 프로가 들어와서 총 3명으로 운영을 하겠습니다. 여자팀이 이렇게 해서 총 13팀인데요. 여자팀에 이제 좀 뭐 어떻게 보면은 좀 중견 아니면 고참급 프로님들이 조금 이렇게 뭐 사정이든 아니면 어떤 사정 이적이든 좀 이적 이렇게 좀 옮기거나 이렇게 아웃된 상황들이 좀 보였고요. 새내기 얼굴들이 많이 올라온 것도 또 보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자팀들이 활동을 좀 많이 했으면, 여자 개인전도 좀 활동을 많이 했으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제가 중계방송 4년 해보면서 느낀 것도 있고 한데, 좀 여자팀들, 여자 선수들 투어가 좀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참가 인원이 좀 더 많아져서 더 많은 스폰을 받을 수 있게 좀 규모도 키우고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여자팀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이거를 제가 올해 이제 모든 게 완료된 상태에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한테 한꺼번에 말하니까 너무 재미없는데, 내년에 이제 하게 된다면 제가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어떤 선수가 나갔다더라, 들어왔다더라, 어떤 상황이 있다더라, 이런 거 좀 그때그때 바로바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번에 몰아서 하니까 재미가 없네. 예. 여러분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래요. 아까 남자팀 발표하고 마지막에 사례가 걸려가지고 인사를 못했는데 여자팀 때는 인사 제대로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